네, 안녕하세요. 인문심리연구소 마음친구 권요셉입니다. 오늘부터 이제 저희 교류분석이 좀 흥미로운 구간으로 들어가는데요. 교류분석의 꽃이 라켓감정이라면 교류분석의 열매라고 볼 수 있는 게 이제 저는 심리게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 교류분석을 만든 에릭 번은 정신분석에 대한 관심도 있었지만 그 정신분석과 조금 다르게 교류분석이라는 거를 창안을 하고 연구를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. 연구 참여자를 한 10,000명 정도를 갖고 이 연구들을 진행해서 그 연구 결과들을 가지고 교류분석을 만들었지만 그 초반에는 그렇게 이렇다 할 만한 그런 관심을 갖지는 못했습니다. 그런데 심리게임이라는 책을 내고 나서 아주 미국 전역에서 이 교류분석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됐고, 이 교류분석의 그 심리게임을 토대로 이제 세계화가 됐죠. 그리고 그 뒤로 점점 더 발전된 그 교류분석의 이론의 틀을 갖추면서 지금에 이르게 됐습니다. 지금도 교류분석은 좀 이렇게 열린 이론, 이것만이 교류분석이야 하고 이렇게 좀 보수적인 입장을 취하지 않고 좀 열린 마음으로 다른 이론들을 많이 수용하고 발전하고 있는 그런 학문입니다. 그 중에서 이 교류분석에 사람들이 많은 관심을 갖게 만든 게 바로 이 심리게임이었기 때문에 이 심리게임의 교류분석이 교류분석에서 이 심리게임이 가장 큰 어떤 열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. 근데 오늘은 심리게임이 어떤 원리에서 작동이 되는지를 알려주는 그런 심리게임에 대한 이론을 좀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 그 심리게임이라고 하는 건 사람이 스트로크, 그러니까 인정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로부터 관심을 받기 위해서라고 생각하는 게 좀 편할 것 같은데요. 다른 사람들로부터 그 스트로크를 얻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거나 직접적으로 표현하지 않고 우회적으로 표현하거나 이런 종류의 이면교류를 발생시키면서 마음 가운데 서로 계산을 해야만 관계가 이루어지는 그런 상태로 진입하는 것을 이 심리게임이라고 합니다. 이 심리게임은 사실상 세 사람 이상이 있는 곳에서는 대체로 다 일어나는 현상입니다. 심지어는 둘 사이에서도 심리게임이 발생할 수 있죠. 특히 별로 이렇게 깊은 이야기를 할 수 없는 그 친밀한 관계로 들어갈 수 없는 상태의 사람이면 심리게임이 둘만 있어도 발생을 합니다.
근데 심리게임은 또 이제 아주 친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별로 발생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이 심리게임이라고 하는 게 누군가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 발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아예 관심이 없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굳이 이 심리게임을 발생시킬 이유가 없죠. 이 교류분석과 심리게임을 만든 에릭 번은 이 심리게임을 세 개의 급수로 나눕니다. 그 첫 번째 급수는 그냥 모든 사람들에게서 발견될 수 있는 아주 일반적인 그 심리게임 급수입니다. 이 1급 심리게임인데요. 이 1급 심리게임은 뭐 아주 간단한 뒷담화 같은 거? 뭐 엄마한테 오늘 혼나고 학교를 갔어요. 좀 우울하죠. 근데 내가 엄마한테 혼났기 때문에 이 마음을 누구한테 토로하고 공감을 좀 얻고 싶어요. 그럴 때 아 하고 한숨을 쉬는 거죠. 그럼 친구들이 와서 야, 왜 무슨 일이야? 이렇게 얘기하면 아, 엄마가 짜증나게 하잖아. 뭐 이렇게 얘기하면 친구들이 왜 무슨 일인데 물어봐서 아, 뭐 아침에 무슨 일이 있었는데 엄마가 막 나한테 뭐라 그러는 거야. 뭐, 야, 진짜 열받았겠다. 그러면서 친구들이 막 몰려와서 친구를 위로해주죠. 요런 정도 수준의 어떤 그 수다 속에 있는 아주 사소한 교류 속에서 나오는 인정 욕구를 취득하고자 하는 말들, 요런 것들이 1급 심리 게임입니다. 뭐 관계를 그렇게 크게 어그러뜨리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내가 이 말을 한 것이 고스란히 드러나면 또 좀 썩 좋지만은 않은 정도 수준의, 물론 드러나도 뭐 큰 문제가 발생하는 건 아닌데 그렇게 뭐 드러나도 되고 안 드러나도 되지만 내가 인정 욕구를 갖기 위해서 안 드러났으면 좋겠는 정도의 말을 하게 되거나 그런 행동을 취하는 정도를 심리게임 1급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러니까 심리게임 2급은요, 요것보다 조금 더 심각하게 진지한 게임을 진행하는 겁니다. 이를테면 누군가가 막 싸우고 있는데 당신 말이 맞는지 내 말이 맞는지 저 사람한테 한번 물어볼까? 그리고 실제로 뭐 딸이나 아들을 불러서 야, 한번 들어봐! 이러면서 게임을 시작하는데 교묘하게 원래 있었던 일들을 살짝 왜곡하면서 교묘하게 그 사람이 내 편을 들도록 치고 들어가 주는 거예요. 이제 그런 방식으로 실제 어떤 게임이 시작돼서 게임이 이렇게 진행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것들부터가 이제 2급 게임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근데 2급 게임으로 들어가게 되면 서로 그 게임을 한다는 게 들키면 굉장히 관계가 좀 어그러질 수 있는 상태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. 누군가의 감정을 아프게 하고 우울하게 만들기도 할 수 있는 정도의 그런 심리 게임인 거죠. 그리고 누군가에게 거짓말을 했는데 그 거짓말을 덮기 위해서 또 다른 거짓말을 하고 이런 형태로 흘러 들어가는 그런 방식의 좀 관계를 많이 어그러뜨릴 수도 있고 들키면 아주 큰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는 정도 수준의 그런 마음의 교류들, 이면 교류들이 2급 심리게임입니다. 대부분의 심리게임은 이 2급 심리게임, 소위 심리게임이라고 부르는 것들은 이 2급 심리게임들입니다. 1급 심리게임도 그냥 뭐 교류분석 입장에서는 전문적으로 심리게임이라고 부르지만 모든 사람에게서 그냥 일반적으로 나타날 수도 있는 현상들이기 때문에 굳이 그것들은 처리해야 되는 수준의 심리게임은 아닙니다. 근데 요 2급 심리게임부터는 이 심리게임이 자기의 교류 패턴에 깊이 들어가서 주 교류 패턴이 되어버리면 관계가 다 어그러지고 긴 시간 동안 관계를 맺기가 어려워지고 긴 시간 동안 관계를 맺는 사람들은 서로 다 힘들게 만드는 구조로 들어가요. 그래서 이 2급 심리게임부터는 좀 상담도 필요하고 또 수정하거나 자기 스스로 교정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근데 이 2급 심리게임을 의도적으로 하는 사람도 있지만 정말 자기도 모른 채 그냥 하게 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나에게 말을 하는 걸 꺼리게 될 수도 있고, 이게 반복되다 보면은 관계들이 어그러지면서 내가 주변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꺼리게 되는 일들이 발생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심리게임 앞으로 진행될 대부분의 그런 그 심리게임은 요 2급 심리게임 속에 있습니다. 3급 심리게임은 이제 병원이나 좀 심각하게는 법정까지 가게 만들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심리게임을 3급 심리게임이라고 하는데요. 요거는 이 3급 심리게임 중에 들어가는 거는 소위 뭐 리플리 증후군이라고 불리는 그런 것들입니다. 그 예전에 안나라고 하는 그 드라마가 한참 그 이제 소개가 됐던, 이게 드라마인지 영화인지 모르겠어요. 저도 그냥 짤로만 좀 봐서 수지가 주인공을 했던 안나라고 하는 드라마 아니면 영화인데 죄송해요. 잘 몰라요 제가. 근데 어쨌든 거기서도 그 리플리 증후군을 갖고 있는 그 역할을 수지가 했죠. 그래서 자기가 다른 사람이 되고 싶어서 사람들에게 그 사람이 다 모든 사람들이 어떤 다른 사람을 인정하니까 자기도 그 사람을 닮고 싶은 마음에서 그 사람 흉내를 내다가 그 사람으로 이제 오해를 받은 게 너무 좋았던 거죠, 그게. 그래서 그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계속 거짓말에 거짓말에 거짓말을 계속 만들어내는 거죠. 이제 이런 것들이, 이런 정도 수준이 이제 3급 심리 게임이 되는 겁니다. 또 어떤 것도 3급으로 좀 많이 볼 수 있냐면 가스라이팅이나 그루밍 같은 것들도 마찬가지로 어떤 3급의 심리게임 중에 하나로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나중에 우리가 살펴볼 심리게임이 36가지인데 원래는 지금은 한 100개가 넘어요. 심리게임 연구된 게. 그런데 저는 본 강의에서는 그 에릭 번이 직접 만든 36개의 심리게임만 다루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하나하나 그 36개만 봐도 아주 대표적인 구조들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 중에 대부분은 2급 정도 수준이고 몇몇 개는 3급 수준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소스가 마련되어 있는 그 심리게임입니다. 요 심리게임에 이제 원리가 있는데요. 심리게임은 기본적으로 이면교류를 그 전제로 합니다. 이면교류라고 하는 건 속마음을 숨기고 진짜 자기의 의도와 마음을 숨기고 우회적으로 다른 것으로 이야기를 하거나 다른 말을 하게 되는 것들이 이제 이면교류입니다. 실제로는 굉장히 싫지만 뭐 좋다라고 하는 것도 아주 기본적인 맥락의 이면교류입니다. 야, 너는 짜장면 좋아하지? 짜장면 먹어. 이렇게 했을 때 나 짜장면 안 좋아하는데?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데 그래, 나 짜장면 좋아해. 이런 것도 예의 바른 것처럼 보이지만 이것도 일종의 이면교류입니다. 근데 이게 나중에 어떤 오해들을 만들어낼 수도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면교류에서 사실 이 심리게임이 작동을 하게 됩니다. 근데 요 이면교류가 이면교류 단계를 벗어나서 이 이면교류를 통해서 인정 욕구를 채우거나 그런 스트로크를 습득해오던 사람들은 계속해서 이런 방식으로 스트로크를 습득합니다. 그래서 나중에는 본격적으로 속임수가 작동이 됩니다. 그래서 이 심리게임으로 진입하는 데 있어서 첫 번째 단계는 바로 이런 속임수입니다. 내 진짜 마음을 말하거나 내 진짜 의도를 말하지 않고 뭔가를 속이는 데서 심리게임은 시작이 됩니다. 그 속임수를 던지는데 이게 심리게임이 되려면 속임수를 던지는데 그냥 던지는 게 아니고 상대방의 약점을 발견했을 때 그 속임수를 던집니다. 그러니까 내가 속임수를 던지는 대상이 특정하게 그 속임수를 던지는 그 대상 유형이 있어요. 아무에게나 던지지 않습니다. 심리게임이 진입해서 들어가려면 내가 심리게임을 걸었을 때 그게 통하는 사람이 있어요. 그거를 심리게임을 하는 사람들은 기가 막히게 알아봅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던지고자 하는 심리게임이 좀 성격이 온순한 사람에게 던져야 되는 심리게임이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기로 해요. 근데 매몰찬 사람을 만났어요. 그럴 때는 그 사람의 어떤 이 매몰찬 사람으로부터는 내가 던지는 심리게임을 통해서 이 속임수를 통해서 그 사람의 약점을 잡을 수가 없어요. 그럴 때는 이 게임이 성립이 안 됩니다. 그래서 게임이 성립이 되는 내가 사용하는 게임이 이 36가지 심리게임 중에 누군가가 자주 사용하는 심리게임이 있는데 이 자주 사용하는 심리게임을 받아줄 수 있는 사람이 있는 거야. 그 사람을 만나야 이게 작동을 합니다. 아무에게나 다 작동하지 않아요. 그래서 먼저 내가 자주 사용하는 속임수가 있어야 되고요.
그 속임수가 잘 통하는 약점을 가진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그 약점이 잘 보이는 사람이면 심리게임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오지랖 게임 같은 게 있어요. 오지랖 같은 경우는 내가 뭔가를 계속 줘서 계속 줘서 그 사람으로부터 인정을 습득하는 방식의 그런 게임을 해요. 아주 간단한 설명이에요. 나중에 더 자세히 설명할 건데, 이런 경우에 어떤 선물을 들고 가서 계속 쥐어주는 거죠. 그럼 이 사람이 나한테 어떤 정을 갖고 칭찬도 하고 고맙다고 말도 해주지만 부담도 있겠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절하지 못하고 주는 걸 자꾸 받아요. 받으면 나중에 내가 계속 줬던 사람이 하는 부탁을 저 사람도 거절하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. 요런 종류의 심리게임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내가 주는 행위가 순수하지 않은데 저 사람이 그것을 알든 모르든 거절하지 못하고 받을 수밖에 없고, 그걸 받은 것에 대해서 나에게 부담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내 부탁을 들어줄 수밖에 없는 유형의 사람인 거예요. 기가 막히게 그런 사람을 알아보는 거예요. 기가 막히게 그런 사람을 알아보고 그런 심리게임 가운데로 들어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속임수와 이면교류와 약점이 만나면 어떤 반응이 나타나겠죠. 그 반응을 즐기는 거예요. 그 반응이 바로 어떤 나에게 어떤 스트로크를, 만족감을 던져주게 되는 거죠. 그렇게 심리게임이 통하기 시작하면 내가 속임수를 던지고 그 사람이 그 약점이 걸려들어서 어떤 반응이 형성되면, 스트로크가 만들어지는 그런 감정을 조성하는 반응이 형성되면 그때부터 관계가 전환이 돼요. 내가 주기 시작했지만 이제는 이 사람이 나한테 부담을 갖는 상태로 어떤 관계가 전환이 됩니다. 그러면서 예기치 않은 상태로 이 관계가 어떤 혼란을 갖게 되고요. 그 혼란은 이 심리게임을 걸었던 사람이 원하는 어떤 결말로 나게 돼요. 그 결말은 대체로 이 심리게임을 건 사람이 얻고자 하는 어떤 인정, 스트로크를 얻는 것으로 결말이 납니다. 요때 이 심리게임을 건 사람과 그걸 받은 사람들 사이에서는 소위 가짜 감정이라고 부르는 라켓 감정이 드러나면서 요 게임의 결말이 오게 됩니다. 물론 결말이 온다라고 하는 게 이제 관계가 끝난다는 건 아니에요. 요 게임은 계속 지속이 되겠죠. 곧 단회적인 게임이 결말을 얻는다는 겁니다. 그래서 심리게임의 과정은 이렇게 속임수와 약점이 만나서 반응을 가져오고, 그 반응이 관계의 전환을 가져오고, 그 다음에 그 관계의 혼란을 야기하고 어떤 그 라켓 감정으로 마무리되는 어떤 그런 결말을 내면서 요 심리게임의 구조가 이제 이렇게 돌게 되는 거죠.
뭐 제가 이제 설명을 잘 했는지 모르겠어요. 이해가 잘 되셨는지 모르겠어요. 이게 왜냐하면 예가 안 들어가니까 쉽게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36개의 심리 게임을 하나하나 예를 들면서 실제 상황에 적용하면서 가능하다면 소설이나 영화나 드라마의 어떤 상황들도 접목시킬 수 있다면 접목시키면서 한번 하나씩 풀어나가도록 해보겠습니다. 그 앞에서 있었던 그 이론들이 이 심리 게임을 통해서 상당히 많이 이제 설명이 되고 그렇게 적용이 되고 하게 될 겁니다. 그리고 이 36개의 심리게임 이야기가 끝나고 난 그 다음엔 이 심리게임으로부터 어떻게 빠져나올 것인가 하는 것들도 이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게 앞으로 한 40번 정도 되면 아마 이 교류분석 강의는 끝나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너무 텀이 길죠? 교류분석 강의 올리는 텀이 너무 길어서 그 시간이 또 굉장히 길어질 것 같은데 여유가 되는 대로 좀 빨리빨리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